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십이월 육일 수요일, 기도를 통한 사랑. 여러 해 동안 존은 교회에서 다소 말썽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성질이 고약하고 요구가 많고 종종 무례했습니다. 그는 대접을 잘 받지 못한다고, 봉사자들과 직원들이 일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고 끊임없이 불평했습니다. 솔직히 그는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암 진단을 받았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사람들은 그를 위해 기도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의 모진 말에 대한 기억과 그의 불쾌한 성격이 마음속을 가득 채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명령을 기억하며 존을 위해 매일 간단히 기도를 드렸습니다. 며칠 지나면서 호감 가지 않는 그의 성격에 대해 생각하는 횟수가 줄어들기 시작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모두들 생각했습니다. 그가 정말 아파하고 있을 거야. 아마 지금 정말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을지도 몰라. 사람들은 기도가 우리 자신과 우리의 감정 그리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하나님께 활짝 열어 하나님이 그 모든 것에 들어오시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수 있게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기도하며 우리의 의지와 감정을 내려놓을 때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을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변화시키십니다. 몇몇 사람들은 아직도 존을 좋게 생각하기는 어려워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눈과 마음으로 그를 보며 그 또한 용서받고 사랑받아야 하는 사람임을 계속 배우게 되었습니다. 말씀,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누가복음 육 장 이십팔 절. 찬송 삼백육십일 장. 기도하는 이 시간. 기도. 저에게 상처를 주거나 괴롭힌 사람들에 대해 제가 어떻게 느끼는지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기에 그들을 위해 기도하도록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의 마음을 제게 허락해 주소서. 아멘.